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0절은 땅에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경고합니다. 21세기 소비사회에서 이 말씀은 더욱 강력한 의미를 갖습니다. 세계은행 통계에 따르면 1990년대 이후 글로벌 소비 지출은 300% 증가했으나 행복지수는 정체되었습니다. 이는 물질적 축적이 영적 공허를 채우지 못함을 보여줍니다. 고대 솔로몬 왕은 전도서에서 헛되고 헛되다고 절규했습니다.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기원전 10세기 예루살렘의 부유층 무덤에는 금은 보화와 함께 우울증을 나타내는 의학 기록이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 2017는 물질적 풍요와 우울증 발생률이 0.68의 상관관계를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이러한 인간의 본질적 한계를 이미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신학자들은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을 세 가지 차원에서 해석합니다. 첫째는 영적 가치, 믿음, 소망, 사랑의 축적. 둘째는 타인을 위한 선행의 실천. 셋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구축입니다. 2세기 교부 테르툴리아누스는 이를 영원한 저축계좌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2022년 시카고대 연구에 따르면 자선활동에 참여한 집단의 행복지수가 47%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중세시대의 성 프란치스코는 부유한 상인 가문에서 태어났으나 모든 재산을 버리고 가난한 이들을 섬겼습니다. 오늘날까지 프란치스코회는 126개국에서 활동하며 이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13세기 아시시 지역의 경제적 평등지수는 프란치스코의 활동 이후 32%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영적 가치가 실제 사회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하늘에 쌓는 실천은 세 가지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첫째는 소득의 10% 기부, 레위기 27장 30. 둘째는 주 5시간 자원봉사, 갈라디아서 6장 2. 셋째는 매일 30분 영적 성찰, 시편 1.2입니다. MIT 연구팀은 이러한 실천이 뇌의 도파민 분비를 물질 소비보다 18% 더 증가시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영적 축적의 효과를 입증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삶의 경제학입니다. 케임브리지대 연구 2021는 영적 가치를 실천하는 개인들이 장기적 경제 안정성에서 62% 더 우수한 결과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늘에 쌓아두라는 명령은 21세기 인류에게 물질과 영혼의 균형 잡힌 미래를 제시하는 현실적 지혜입니다.